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감사합니다. 이 땅에 보내주셔 감사합니다. 생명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렇게 좋은 환경 속에 있게 해주셔 감사합니다. 좋은 부모 만나게 해주셔 감사합니다. 우리 민우에게는 친할머니도 있고요. 친할아버지도 있고요. 외할머니도 있고요. 외할아버지도 있고 이모도 있고요. 삼촌도 있고요. 정조모 할머니도 있고요. 외할머니도 있어요. 맞지? 민우야. 와, 우리 민우 좋겠네. 다 있네. 사나. 민우 가만히 있나? 없잖아. 가만히 있나 이래.
몰라.
민우 맞지? 민우는 좋겠네. 민우는 좋은 부모도 좋겠네. 좋은 아빠 엄마도 좋겠네. 좋은 할머니도 좋겠네.
벌써 하는 것 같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주님을 경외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민우 두 살, 두 달 됐을 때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했습니다. 예수님 이름 우리 민우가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가만히 나오.
네, 그러게.
아멘. 하나님 찬양한다 좋단다. 아멘. 할렐루야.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어, 진짜 벌써 하는 것 같아.
여호와를 찬양하고 하나님 찬양한다고 그지? 벌쓰는 게 아니고 하나님 경배하고 찬양한다 그지? 민우야. 하나님을 찬양하라. 우리 그, 그 노래 부르는 거 신난 노래 그 인터컷 가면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가만히 왜, 왜 땡기고 있어?
이제 피곤한갑다.
응? 피곤해. 응. 피곤해 잘 잔다.
손은 들고 있고 지 혼자. 자요, 제가 가겠습니다.
주님, 내가 누구를 보낼꼬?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하나님 보내주시옵소서. 제가 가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홍민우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 앞에 있습니다. 주님 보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지경을 넓히는 일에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찬양합니다. 영원한 하나님 아버지의 나라를 넓히기를 원합니다. 주를 위하여. 어쩌니?
어, 잔다. 이제 자려고 하는 것 같다.